매매가 11억인데 분양을 7억 2천에 해주는 서울 로또 청약이 나왔습니다. 시세 차익 4억 예상이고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로또 청약 단지는 얼마 전에 분양을 했던 리버센 SK뷰 롯데캐슬입니다. 7호선 중화역 인근에 있는 역세권 단지이고요. 중랑천 view가 나오고 세대수도 1000세대가 넘습니다. 재공급 단지는 102동에 805호이고요. 아래 화살표 view라서 사이드로 중랑천 view가 나올 것 같습니다. 단지 소개를 드리면 지상 35층에 8개 동 총 1055세대 중에 한 세대가 재공급이 되고요. 입주 시기는 11월 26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전세를 맞출 기간이 충분해서 좋습니다. 공급 금액은 7억 2,700만 원 기본 공급 금액 이고요. 주택형 동호수는 59B타입의 102동 805호입니다. 청약 자격 대상은 서울 거주 무주택 세대 중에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신혼부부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소득이 중위 140% 이하이거나 맞벌이면은 160% 이하이고 소득 또는 부동산 자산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자산은 3억 3,100만 원 이하이면 가능합니다. 전매 제한은 1년이고 재당첨 제한 없고 거주 의무 기간도 없습니다. 그리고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 예비 입주자는 공급 세대수의 900%를 선정합니다. 청약 일정은 7월 14일 날 청약 시작이고 이때 청약하는 단지가 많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7월 17일로 송파 위례 리슈빌 10억 로또 청약이랑 날짜가 겹칩니다. 그래서 신혼부부시라면 이제 세대주분은 송파 위례 리슈빌을 넣으시고요. 배우자는 리버센 SK뷰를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리버센 SK뷰 롯데캐슬의 분양가를 보시면 합산 분양가 옵션 포함해서 7억 7천 정도 하고요. 이렇게 금액이 많이 올라가는 건 옵션 선택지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B타입 평면도이고요. 입지 환경을 잠깐 말씀드리면 중랑천 view가 나오고 7호선 중화역이 가까워서 강남권이 접근이 용이하고요. 차 타고 홈플러스나 이마트 대형마트도 인접해 있고 중랑산, 망우산, 둘레길 등 인접해 있고요. 건너편에 이제 이문 뉴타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입주장의 영향을 받아서 전세가가 낮은데 앞으로는 시너지를 낼 단지라고 생각합니다. 전세가와 안전마진을 살펴보면 이제 매매가는 11억부터 나와 있습니다. 조합원 물건이고요. 전세가는 5억에서 5억 2천, 그리고 1층을 제외하고 5억 1천만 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지금 동대문구에 올해 하반기까지 입주장이 연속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전세가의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버센 SK뷰도 전세가가 낮고요. 보통 서울 신축급 아파트 전세가 25평 6억에서 6억 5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지금 5억이기 때문에 시세보다 1억에서 1억 5천 정도 저렴한 상태이고요. 이렇게 전세가 저렴한 이유는 당연히 이문 휘경 뉴타운의 입주 물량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물량이 내년 3월 정도면 이제 안정화가 될 거기 때문에 그때는 전세가가 6억에서 6억 5천까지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매매가는 이에 상응해서 12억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11억의 조합원 물건이 있는데 이 물건이 빠지면 한 11억 5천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세를 주시는 경우에 현재 입주장 영향을 받기 때문에 5억을 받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한 4억 7천 정도를 줘야 이제 전세 세입자를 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당첨되시면 차라리 전세 조금 낮게 주더라도 전세 빨리 빼는 게 낫습니다. 만약에 전세가가 낮아서 투자금이 부족하시면 LTV 최대 한 60% 정도를 받아서 6억 주담대를 받아서 본인 자본 2억 정도 있으면 실거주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전세를 주시는 경우에는 투자금이 한 3억 3천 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서울에 계시는 신혼부부시라면 최대 4억 로또이기 때문에 꼭 신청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